호주 퀸즐랜드에는 짐피라는 이름을 가진 지역이 있습니다. 짐피에는 금광이 있는 것으로 유명한데 1867년 제임스 내쉬라는 사람이 이곳에서 금을 처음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트 모양의 잎을 가지고 있으며 최대 10m까지 자라는 특이한 식물을 발견하기도 했죠. 처음엔 이 식물을 그의 이름을 따 내슈빌이라고 불렀지만 1868년부턴 짐피 지역에서 나는 식물이라 하여 짐피짐피라고 불렀습니다. 짐피짐피는 귀엽고 재밌는 이름인데다 깻잎과 비슷하게 생겨 별 볼일 없는 식물인 것처럼 느껴지지만 이름과 달리 굉장히 무시무시한 녀석입니다. 짐피짐피의 잎을 가까이서 보면 수많은 가시가 촘촘히 박혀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짐피짐피를 현미경으로 보면 이런 모습인데 가시 끝부분에는 독성 물질이 들어있으며 가시 자체는 굉장히 약해 잎을 만지는 것만으로도 쉽게 부러진다고 합니다. 누군가 짐피짐피의 잎을 만지면 가시가 부러져 피부에 박히게 되고 가시에 있는 독성 물질이 몸속으로 들어와 엄청난 고통이 느껴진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말벌에 쏘인 것 같은 느낌이 들다가 20분이 지나면 고통이 최대치가 되는데 상처 부위가 부어오르고 진물이 나오는 경우도 있으며 욱신거리고 무언가로 짓누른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든다고 합니다. 짐피짐피의 무서운 점은 이런 고통이 몇 시간 뒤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6개월에서 1년 정도 지속된다는 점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통증의 정도는 줄어들겠지만 상처 부위가 어딘가에 닿을 때마다 통증이 다시 느껴지기 때문에 활동하는 데 제약이 있고 씻거나 잠에 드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짐피짐피에 쏘인 사람의 증언에 따르면 짐피짐피에 의한 고통은 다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고 지금까지 느껴본 것보다 10배는 더 힘들었다고 합니다. 짐피짐피를 연구해본 결과 처음에는 히스타민이나 아세틸콜린 같은 물질이 고통의 원인이라고 생각했지만 고통의 강도와 지속시간에서 차이를 보였고 2020년에 연구한 것에 따르면 알려지지 않은 펩타이드 결합 물질이 통증의 원인인 것으로 밝혀졌는데 독거미와 전갈에서 발견되는 독성 물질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이 물질을 짐피타이드라고 부르고 있죠. 1941년 짐피짐피에 스친 한 군인은 너무 고통스러워 3주 동안 병원에 묶여 있었다고 했고 1963년 어떤 사람은 고통이 2년 동안 지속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똥을 싸고 짐피짐피 잎으로 마무리를 했는데 너무 고통스러워 결국 자살을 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하지만 짐피짐피를 만지는 순간 통증이 있었을 것이기 때문에 그냥 하나의 썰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짐피짐피의 가시는 너무 약해 바람이 불면 부러져 바람에 날리기도 합니다. 가시가 눈이나 호흡기에 들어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짐피짐피가 있는 숲을 지날 땐 방독면을 써야 할 정도라고 합니다. 호주의 휴 스펜서라는 박사는 짐피짐피를 만졌을 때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줬습니다. 짐피짐피를 만졌을 땐 가시가 다른 곳에도 박힐 수 있기 때문에 절대 그 부위를 문지르지 말고 물과 염산을 10대1로 섞은 묽은 염산을 이용해 독성 물질을 중화시킨 뒤 제모테이프를 이용해 가시를 빼내면 통증이 조금은 줄어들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제모테이프를 이용하면 털도 같이 뽑히기 때문에 이 점은 감안해야 합니다.
만약 짐피짐피가 머리에 닿을 경우 가시와 함께 머리카락을 뽑아내야 하는데 머리카락은 일부만 뽑으면 오히려 이상해 보일 수 있으니 결국 짐피짐피가 머리에 닿으면 빡빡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무시무시한 짐피짐피라 하더라도 호주에 사는 딱정벌레나 캥거루와 비슷한 생김새를 가지고 있는 파데멜로는 짐피짐피를 맛있게 먹는다고 합니다. 오히려 이들은 짐피짐피가 주는 고통을 즐긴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호주에서는 짐피짐피의 이런 위험성 때문에 표지판을 만들어 경고하고 있지만 일부 관광객들은 이것을 잘 알지 못해 피해를 보는 사례가 가끔 있다고 합니다. 뇌를 채워줄 은덩어리 지식들, 오늘의 은잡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